오토바이 배달부의 의문의 한마디, 내가 감시받고 있다는 증거일까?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오토바이 배달부의 의문의 한마디, 내가 감시받고 있다는 증거일까? 어느 평범한 오후 나는 내가 사는 아파트 단지에서 들려오는 기묘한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공사 소음 속에서 들리는 또렷한 한마디, 너도 이젠 내 곁에 있을 수 없다. 잠깐 시선을 돌리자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던진 그 말에 나는 혼란스러웠다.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인가? 조직 스토킹의 세계에 발을 들여놓으면 진짜 비극은 가해자들의 희화화된 모습에서 비롯된다. 그들은 마치 연인을 쫓는 세태처럼 비열한 행동을 일삼는다. 아파트의 윗집에서 들리는 소음에 섞인 그들의 속삭임은 마치 달콤한 통나무에 견줄 수 없는 변태짓의 정수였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고 외치는 찌질한 모습은 그들이 느끼는 집착을 한껏 부풀려 놓았다. 이 조직적인 괴롭힘이란 단어 하나하나 속에 깊은 뜻이 숨어있다. 속삭이는 친구처럼 다가오는 이들 어딘가에서 나타나 저 멀리서 외치는 그들의 소리는 비겁함의 극치를 보여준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